네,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여기 병원 와보신 적 있으실까요? 네. 있으시거나 그러시면 성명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성명이 솔솔이님. 네. 네, 전화번호 뒷자리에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몇 년 전에 한번 와보셨구나. 네. 확인되셨고요. 어디가 안 좋아서 오셨어요? 네. 그냥 검진 받으러 오셨고, 특별히 아픈 부분은 없으셨고요. 네. 조금씩 아프셨구나. 그러면 아프실 때는 그냥 참을 만한 통증이었나요? 네, 그러면 한번 봐볼게요. 오, 조금 늦게 오셨거든요, 지금. 원래 주기적으로 6개월에 한 번씩은 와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한번 일단 봐볼게요. 벌리시고, 네. 저희가 지금 장갑이 없어져가지고 그냥 맨손으로 할게요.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윗니는 없는 건가요? 원래 아니면 빠지신 거예요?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없으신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요? 그러면 그냥 평생을 윗니 없이 사신 거예요? 윗니 없이 일단은 알겠습니다. 그리고 밑에가 지금, 양치를 하신 거예요? 네.
지금 혀에도 좀 양치를 제대로 하셔야 되는데 양치도 제대로 안 돼 있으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충치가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금밖에 안 아프다고 하셨는데 되게 강인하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조금밖에 안 아플 수가 없고 그냥 하루 종일 치통으로 누워 계셔야 될 판인데 그러면 일단 오늘은 충치 제거만 해도 굉장히 시간도 오래 소요되고 힘드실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치열도 바르지 않아서 약간 교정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교정. 그러시면 저희가 오늘은 윗 잇몸 위에 이빨이 없는 것 같은 경우는 그러면 혹시 뭐 정확한 진단이 있으신 거예요? 그냥 안 자랐어요? 근데 병원에 가서도 아무도 말 안 하셨어요? 그냥. 그러면 이거가 정확히 어떤 건지 원인을 먼저 찾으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오늘은 아래쪽만 고쳐도 굉장히 시간도 많이 들고 돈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 위에는 나중에 날짜 잡으셔서 그때 제가 아예 통으로 비워둘 테니까 그때 오셔서 한번 진단 받아보시게요. 일단 오늘은 아랫부분, 왜냐면 지금 윗 없이 잘 지내신 거잖아요. 잠시만요. 또 봐보면 약간 잇몸은 있는데 이빨만 없는 거죠, 지금. 네. 그러면 알겠고요. 한번 아래쪽부터 그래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단은 양치를 최근에 언제 하신 거예요? 아, 그래요? 오기 전에. 그러면 하루에 보통 3번씩 꼭 하시는 편이세요? 아, 하셔요? 일단은 뭐 이 사이사이 낀 게 좀 있거든요. 이것부터 빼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냥 치실로 빼면 되죠.
이런 찌꺼기들은 왜 이런 색깔의 찌꺼기가 있는 걸까요? 도대체 뭘 드셨길래? 나는 찌꺼기들은 다 뗐어요. 뗐는데 좀 양치를 제대로 하신 거면 절대 이런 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양치가 제대로 안 된 게 분명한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충치도 그냥 충치가 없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 다 치료를 어쨌든 충치 치료까지는 받고 가시게요. 그러면 일단 충치 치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걸로다가 이렇게 할 거거든요. 별로 안 아파요. 안 아프니까 걱정 마시고요. 치료 들어가겠습니다. 그나마 이 뒤쪽이 없네요. 충치가 원래 뒤쪽이 대부분 많잖아요. 근데 뒤쪽만 꼼꼼하게 하셨나? 앞쪽 갈수록 오히려 더 많아지는 충치 구조예요, 지금. 물론 꼼꼼히 보면 다 많긴 해요. 근데 이런 이도 되게 신기한 이네요. 일단은 치료하겠습니다. 일단은 대충 충치를 조금 반 죽여놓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충치가 많이 약해진 상태인데 여기서 이제 이걸로 충치 다 긁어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리는 이는 없으신 거죠? 알겠습니다. 봐볼게요.
충치가 깊게 박혀있어요. 응. 나왔다. 아, 이게 지금 엄청 많거든요, 충치가. 그래서 이거를 난 이것도 오늘 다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해볼게요. 응. 네, 그러면 이 정도 충치는 이도 조금 흔들리시는데요. 음. 이 정도 충치는 거울 봐도 보이시지 않아요? 안 보이세요? 거울을 잘 안 보시구나. 어... 이 정도면 지인분들이 말 안 해주셨어요? 이빨이 막 갈라지는데. 음. 지인분들이 말 안 해주셨구나. 아이고, 말을 해주셔야 되는데 말을 안 해주시니까 지금 지인분들도 분명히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인분들 그냥 쉬쉬 해주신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다 치료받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그리고 심각한 부위는 은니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심각한 부위가 많아요. 많으셔서 은니를 한 금니랑 다 같이 해가지고 5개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무조건 해야겠다. 여기는 충치도 너무 안 떨어지고 여기는 무조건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여기는 무조건 하고 <clears throat> 여기도 충치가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충치가 발굴하면 계속 계속 나오는 스타일이세요. 그러니까 안쪽에도 깊이 박혀있는 충치가 굉장히 많으실 거거든요. 이런 거는 다음에 이거 상담하러 왔을 때, 어머, 헉! 어머, 이빨이 빠졌거든요. 이빨이 빠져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어요. 이빨이 빠져버린 게. 왜냐면 지금 이렇게 충치가 많은 거는 아프시죠? 충치가 많은 거는 치료하기도 빡세서 그냥 빠져서 임플란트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영구치이시죠? 지금 충치 때문에 이빨이 많이 쇠약한 상태여서 이렇게 이빨이 빠져버린 것 같은데 다 지금 이빨이 충치 때문에 약해져서 빠지려고 하네요. 이빨이 너무 말랑말랑거려요. 제가 봤을 때는 이쪽 좀 한번 씌워보도록 할게요. 씌우고 이렇게 해서 충치 치료는 끝났는데 아직 거뭇거뭇한 게 많아서 일단은 어차피 이 두 개 빠진 김에 모든 이를 그냥 금니 은니 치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빠진 이는 나중에 여기 위에 보시면서 한번 같이 보시게요. 이걸 혹시 은니 금니 씌워보신 적 있으세요? 아, 충치 치료 이번이 처음이세요? 근데 되게 충치가 잘 생기는 체질이 아니시고 그냥 이렇게 너무 그래서 챙겨버리셨나 봐요. 그쵸? 이걸로 언니 이제 하겠습니다.
은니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엄청 가득 채웠거든요. 그래도 비교적 충치가 작은 부분에는 은니 씌우고 많이 필요하다 하면 금니 씌울게요. 여기 뒤쪽은 위로 좀 잘 돼 있어서 이렇게 하고요. 또 이렇게 덮고 네, 되셨고 네, 이렇게 비교적 가벼운 부분은 정리를 씌웠어요. 어쩔 수 없이 처음 나오는 것들은 약간 은니랑 섞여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처음 나오는 것들은 은니랑 섞어. 그래도 충분히 괜찮거든요. 섞여도. 할게요. 네, 이래서 굉장히 조금 멋지게 되었어요. 마지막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좀 더럽기는 한데 이렇게 완성이 되셨습니다. 좀 그래도 너무 추잡스러우니까 좀 더 은니금니스럽게 해드릴게요. 네, 되셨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교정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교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조금 조금만 교정이 필요하셔가지고 한 이 정도로만 해서 교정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쪽만 교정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교정기 해드렸고요. 여기는 치실로 제거해드릴게요. 응. 되셨습니다. 네. 그러면 결제 도와드릴게요. 먼저 지금 이빨 두 개 빼셨고요. 이빨 두 개는 근데 저절로 빼줘야지고 그냥 조금만 받을게요. <coughs> 그리고 금니 언니 하셔서 총 6조 나오시고 교정기 끼셔서 <clears throat> 40조 해서 총 50조만 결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앞에 꽂아주시고요. 네. 서명 한번 해주세요. 네, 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